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이전에 영상에도 또 이제 보였듯이 저희가 이제 저희 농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분갈이하고 물을 주는 특이한 <laughs> 좀 그런 건데, 그래서 그런가지 또 많은 분들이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의아해 하시고 또 이제 분갈이 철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좀 다육이한테 안 좋은 거 아닌가, 좀 이렇게 하면 죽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많이 하셔가지고, 자, 이 점에 대해서 아버지와 함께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바로 저희처럼 물 주는 게 괜찮은 건가요?
네, 몇 가지 좀 고려해야 될 것도 있긴 하지만 저희 영상 쭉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가 계속해서 심고 나서 물을 이렇게 줘왔고 또 그렇게 키워왔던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이제 저희 농장에 가득한데 여러 가지 몇 가지만 좀 고려하면 오히려 큰 장점으로, 그러니까 심고 나서 물을 주는 게 큰 장점으로 작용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 저희 같은 경우에 괜찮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도 이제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걱정을 하시는데, 이 걱정하시는 이유가 좀 알 수 있을까요?
그 전에 이제 영상에서도 이제 몇 번 다뤘지만 우리가 이제 그 다육이 키우면서 몇 가지 이제 정설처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다육이는 물에 의해서, 습에 의해서, 그러니까 물 때문에 다육이가 죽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고, 이제 그게 좀 발전해서 그래서 다육이를 분갈이하고 나서는 절대 물을 줘서는 안 된다. 왜? 습해를 입으니까 녹을 수 있으니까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아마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심고 나서 물을 주는 걸 보고 굉장히 의아하시고 또 질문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방금 전에 이제 장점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장점이라고 하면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다육이를 가지고 얘기를 하지만은 지금 여기 보면은 식물들은 이런 다육이도 있는가 하면은 이런 관엽도 있죠. 꽃을 보는 거나 잎사귀 보는 거나 또는 이제 정원수, 그러니까 마당에다가 심을 수 있는 정원수 큰 나무들이 있죠. 근데 이런 관엽 식물들이나 정원수는 심고 나서 반드시 물을 주죠. 물을 주지 않으면 얘네들이 뿌리가 내리지 않고 말라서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물을 주는데, 이제 다육이는 얘네들과 약간 좀 차이가 있긴 해요. 얘네들은 물을 저장하지 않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물이 좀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물이 잠깐이라도 놓치게 되면은 굉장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아이들이고, 자, 다육이는 물을 저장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당장 물을 안 줘도 뭐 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그러시는 것 같은데, 저는 거기에 좀 더 나아가서 이런 다육이도 이런 관엽이나 묘목이나 이런 그런 식물들하고 저는 똑같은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가을, 겨울, 봄에 주로 분갈이를 하죠. 근데 다육이한테는 한국의 가을, 그 다음에 봄 계절은 원래 이네들이 살아온 그런 그 습도, 온도 이게 거의 맞는 계절입니다. 가을과 봄. 그리고 이제 저희 하우스 같은 경우는 겨울이라 할지라도 굉장히 햇빛을 하루 종일 보고 온도 편차도 있고 식물들이 크기에 굉장히 적합한 이제 그런 환경이기도 하고, 그래서 분갈이를 하는 가을과 겨울과 봄에 얘네들이 굉장히 건강하죠. 생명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물을 주고 나면, 분갈이 하고 나서 물을 주고 나면 이런 식물들처럼이나 뿌리를 더 빨리 내리고 물도 더 많이 먹고, 그래서 훨씬 더 빨리 적응을 하게 됩니다. 이런 관엽식물하고 똑같이 적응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제가 이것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저는 그런 방식으로 다육이를 키워왔고, 그런데 지금 저희 이렇게 쭉 한번 이제 보시면은 자, 보신 것처럼 분갈이를 바로 하고 나서 물을 늘 주었지만 단 하나도 물 안 준 적이 없어요. 다 물을 주었지만 얘네들이 건강상에 문제가 생긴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물론 정말 간혹 가다가 녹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아이는 이미 다른 농장에서 바이러스에 의해서 이렇게 오염이 되어 있거나 뭐 그런 어떤 증상이 이미 발병했던 아이들이지, 실질적으로 물을 줘서 얘네들이 피해를 입은 적은 단 한 번도 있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계절에 심고 나서 반드시 물을 주죠. 물을 주면은 훨씬 더 건강하게 적응을 잘합니다. 그리고 이제 심고 나서 또 물을 주는 그런 경우는 이제 제가 다육이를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키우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는 그것보다는 뭐 이렇게 토실토실, 그리고 윤기가 나고 통통하고 좀 크게 키우고, 그러면서도 햇빛을 많이 봐서 정말 건강한 빛깔, 그런 아이들로 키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가능하려면 항상 물은 필수입니다. 다육이한테 물은 필수예요. 물이 부족하게 되면 얼굴이 점점 점점 작아지고 윤기도 사라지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네들이 물 부족 증상을 아예 생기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네들이 전체적으로 뭐 건강하고 얼굴도 크고 빛깔도 좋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참 좋은 건데, 그렇다면 이제 모든 분들이 모든 환경에서 이렇게 좀 적용이 가능할까요?
아까 이제 처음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몇 가지 고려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저희가 항상 다육이는 키우기가 쉽다라고 하죠. 그래서 모든 영상은 항상 어느 특정한 곳으로 귀결됩니다. 내용이 반드시 햇빛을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저희 하우스도 햇빛이 이렇게 있지 않으면 절대 저 물 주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가정집에서 이제 물을 이렇게 심고 나서 물을 줬는데 빛이 없는 곳에다가 둘 수밖에 없다. 그런 경우는 물을 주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빛이 부족한 데다가 두면 어떻게 될까요? 물이 먹고 있으면 웃자라겠죠. 그래서 가정집에서 이제 심고 나서 물 주는 경우는 아파트라면 거리대가 있다든지 또는 창가가 하루 종일 해가 비친다든지 그랬을 때 물을 듬뿍 주고 나서 아파트 베란다 거리대에다 놓는다든지 또는 볕이 가장 잘 드는 그런 곳에다가 장기간 놓을 수 있는, 또는 이제 일반 그 노지 주택이라고 하면 주택에서 햇빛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지 않으면 오히려 물을 줬을 때 물론 적응은 빨리 하겠지만 또 부작용으로 웃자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좀 고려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이 빛이 충분한가, 거기 한번 좀 고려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빛의 그거는 이제 이렇게 되고, 혹시 이것 말고도 또 이렇게 주지 말아야 되는 상황이나 환경 같은 게 있을까요?
그렇죠. 이제 여름은 아까 제가 이제 저는 가을, 겨울, 봄에 분갈이를 대부분 한다겠죠. 이게 습이 없는 계절이니까 습해를 입지 않죠. 그런데 이제 장마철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습이 많은 계절에는 어찌되었거나 분갈이를 많은 분들이 이제 하지는 않겠지만, 만약에 혹 분갈이를 하게 되었을 때 똑같은 거죠. 그랬을 때도 환기가 잘 되고 빛이 좋으면 조금 물 줄 수는 있습니다. 물로 인해서 죽지는 않으니까. 이제 그렇지 않고는 여름에는 일단 분갈이 자체가 조금 자제를 하시고, 또 물 주는 것도 그렇게 이제 환경적으로 환기가 안 되고 빛이 부족하면 또 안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겨울도 올해는 겨울이 굉장히 따뜻했죠. 다육이 키우는 데는 굉장히 이상적으로 참 좋았습니다. 근데 겨울도 혹한이 있어요. 굉장히 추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런 혹한일 때는 또 냉해를 입을 수 있어요. 분갈이 해가지고 물을 주어 놓으면 밖에 온도가 뭐 혹한일 때는 간혹 냉해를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를 제외하고, 그러니까 몇 가지 고려해야 될 이제 그와 같은 것들만 우리가 조금 피해 주시면 이제 가을, 겨울, 봄에는 분갈이 하고 나서 물을 충분히 주고 햇빛 좋은 데다가 두시면 얘네들이 굉장히 건강하고 빛깔도 좋고 잘 적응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결론을 좀 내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결론으로 말하자면, 자, 다육이를 분갈이하고 나서 물을 주는 게 맞습니까? 틀립니까? 에 대한 답은 환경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다 라는 것이고, 이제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몇 가지 환경만 고려해서 또 물을 준다면, 분갈이하고 나서 물을 준다면 오히려 다육이라 할지라도 굉장히 장점으로 작용한다라는 거, 저희 농장이 이제 증명하고 있죠. 그래서 반드시 중요한 것은 몇 가지 고려해야 될 것들, 그것들만 좀 고려하시고 나서 물을 주실 것인지 말 것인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영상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